만약에 내가 1억 6,500에 낙찰을 받았다고 할게요. 그럼 이 2억 2천까지 내가 물어줘야 되는 거예요. 3억 8,500에 이 아파트를 받은 거예요. 이런 실수를 초보자뿐만 아니라 전문가분들도 다 놓치는 경우가 허다합니다. 그래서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여러분의 돈을 지켜드리기 위해서 이 영상을 찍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우리가 초보 때 열심히 공부를 하잖아요. 근데 무심코 넘어가는 것들이 있어요. 그 작은 거 하나가 여러분의 투자 생활에 있어서 갑자기 큰 걸림돌이 돼서 몇 천만 원, 몇 억을 날릴 수 있는 사례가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이제 말씀드릴 영상은 초보뿐만 아니라 전문가가 되더라도 실수하는 권리 분석들이 있어요. 그 네 가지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여러분, 요즘에 3초 권리 분석이라고 해서 권리 분석이 정말 쉽다고 많은 분들이 쇼츠나 유튜브 영상으로 컨텐츠를 발행을 하시는데, 저는 단언컨대 절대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. 만약에 여러분이 내가 3분이면은 다 할 거를 2분 몇 초 아끼려다가 3천만 원 혹은 크게는 정말 억 단위까지 날릴 수 있는 상황이 될 수 있다는 거죠. 만약에 3천만 원 모으려면 한 2, 3년 걸리잖아요. 그러면 내가 2분 아끼려다가 2, 3년을 날리는 꼴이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여러분, 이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야 됩니다. 실제로 오늘 한 줄, 그 한 줄을 안 봐서 억 단위까지 날리는 사례들을 갖고 왔고요. 그래서 이 사례들을 반면교사 삼아서 실수하지 않고 성공적인 투자 생활 이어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렇게 영상 또 보시다가 막히거나 또 궁금한 점이 생기면 하단에 부자친구들 단톡방 링크를 넣어놨거든요. 들어오셔서 편하게 또 소통하는 시간 됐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바로 이제 저희 첫 사례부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한번 같이 보시면은 2017 타경 15898 사건이고 한 오피스텔이었어요. 보시면은 미납 한 번, 두 번, 불허가라고 해서 이 사람이 보증금을 죽어도 날리기 싫어. 그래가지고 법원의 잘못을 찾아내서 불허가를 받은 그런 케이스고요. 다 해서 총 4명의 입찰자가 수천만 원을 날렸을 거예요. 보통 한 3천에서 4천 정도 날린 것 같아요. 보증금의 규모를 보니까. 이 물건을 왜 날렸냐? 거기에 집중해서 말씀드리면 임차인 최땡땡이 전입을 2015년 7월 6일에 전입을 했어요. 그럼 말소 기준 권리, 즉 1등 권리보다 빨리 잘 한 거예요, 전입을. 그럼 이 사람은 돈을 못 받으면 다 받을 때까지 버틸 힘이 있는 거예요. 확정일자는 이 사람이 돈을 받을 수 있는 순서인 거예요. 그 순서도 이 말소 기준 1등 권리보다 더 빠르죠. 그럼 제일 먼저 돈을 받을 수 있다는 거고, 배당 요구라고 해서 정산 받겠다고 이 사람이 신청을 한 거예요. 봐야 될 게 돈 받을 사람 신청하세요 라고 준 마감 기한까지 신청을 제대로 했냐.
했다는 거죠. 그럼 이 사람은 돈을 다 받을 수 있고 신청까지 잘했고 그리고 못 받았을 때 버틸 수 있는 힘이 있다는 거. 보증금이 1억이었어요. 그러면은 내가 1억 이상, 뭐 한 1억 1천 쓰면은 이 사람 1억 받고 끝나겠다. 아, 그러면 이건 깔끔하네 라고 생각한단 말이죠. 근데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. 왜 그러냐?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될 게 있어요. 첫 번째는 당해세라는 거예요. 이 물건의 당해년도, 올해 나온 세금이라는 거고, 두 번째는 임금채권, 그거를 최우선적으로, 그리고 마지막 소액 임차인을 최우선적으로 보호해준다 라고 알고 계시면 됩니다. 그걸 왜 알아야 되냐? 보시면은 경매 사건 같은 경우에는 이 익산 세무서, 대전광역시 서구 이런 데가 보통 당해세일 확률이 높은데 금액을 안 알려주죠. 근데 이 물건 같은 경우에는 친절하게 여기에 금액을 알려줬어요. 어떻게 확인하냐? 여러분, 공매 공고라고 세금을 연체되고 내지 못해서 압류가 돼서 어떻게 보면 세금 경매가 된다라고 이해하시면 쉬울 것 같아요. 공매 공고가 된 거는 세금을 기준으로 된 거기 때문에 옆에 나온 게 공매 번호거든요. 그래서 이거를 온비드라고 해서 공매를 보는 사이트거든요. 온비드 사이트나 이런 유료 사이트를 검색을 해보면 쭉 내려보면은 여기 세금액이 나옵니다. 얼마가 미납됐는지. 익산 세무서에서 7,300이나 세금이 미납돼 있던 거예요. 그리고 대구시청에서 50만원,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 900만원, 약 1억의 세금이 미납돼 있던 거죠. 이 임차인보다 제가 아까 말씀드린 세 가지, 당해세, 임금채권, 소액임차인, 이 세 가지가 먼저 돈을 받아갈 수 있는 권리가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이 익산시가 이 앞에 있는 임차인보다 거의 1억을 먼저 받아간 거예요. 그럼 내가 위에서 아무 문제 없네, 1억 1천에 낙찰받으면 되겠다 라고 해서 1억 1천을 썼어요. 근데 익산시가 다 뺏어간 거야, 1억을. 그러면 이 임차인의 1억은 우리가 다시 물어줘야 되는 거예요. 그럼 내가 이 물건을 1억 1천에 산 게 아니라 2억 1천에 산 거예요. 이런 실수를 초보자뿐만 아니라 전문가분들도 다 놓치는 경우가 허다합니다. 그래서 이거 정말 중요한 사례고요. 그래서 여러분 요거는 영상 몇 번씩 돌려보고 꼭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, 대항력 있는 임차인, 전입이 빠른 임차인이 있는 경우 그 임차인이 확정일자를 제대로 갖추고 배당 요구까지 신청한 경우에는 꼭 이 세 가지를 기억하셔야 된다. 당해세, 임금채권, 소액임차인. 이게 여러분들이 물건 검색하다가 귓가에 맴돌았으면 좋겠어요. 당해세, 임금채권, 소액임차인 이러면서. 그래서 꼭 그걸 기억하고 실수 없이 처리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두 번째 사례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. 2019 타경 6727 사건인데 전라도 광양시에 있던 한 아파트였어요. 근데 얘도 처음에 2억 6천에 입찰했다가 불허가를 받았죠. 네, 법원의 잘못을 찾아서 보증금을 지킨 거예요, 이 사람은. 뒤에 사람이 1억 6천5백, 약 보증금 한 2천, 3천 정도를 날렸고, 이 사람도 그 정도를 날렸어요. 2, 3천 정도를. 그리고 마지막 사람도 날렸어요. 2, 3천 정도를. 그러니까 총 3명이 날렸으니까 거의 1억 정도의 보증금이 이 물건 때문에 날아간, 돈을 벌려다가 오히려 2, 3천씩 까먹은 거예요. 왜 그랬냐? 임차 현황을 보면 박땡땡 씨가 전입을 2017년 6월 29일에 했어요. 말소 기준 권리는 2018년 6월 5일이에요. 그럼 말소 기준 권리보다 빠르죠? 그러면 돈을 못 받았을 때 돈을 받고 나갈 수 있는 힘이 있는 거예요. 그리고 확정일자도 말소 기준 권리보다 먼저 받았기 때문에 돈 받을 순서도 제일 먼저 있다 라고 보시면 되고, 기타 부분에 보시면 원래는 이 사람이 배당 요구를 2019년 8월 20일에 했어요. 법원에서 얘기한 이 배당 요구 종기일, 즉 마감 기한까지 그 안에 잘 신청을 했던 케이스였던 거예요. 그런데 이 사람이 마음이 변했어. 보통 이런 경우에는 어디서 조언을 받아서 야, 너가 그냥 이 물건 사는 게 훨씬 싸게 사고 이득이야, 이런 소리를 듣는 거예요. 그래서 마음이 바뀌어서 갑자기 배당 요구를 취소한다 라는 서류를 제출해서 배당 요구를 안 한 거예요. 돈 받을 권리가 있지만 안 받겠다고 한 거예요. 나 그냥 여기 계속 있을 거야 라고. 근데 이거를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냥 무심코 지나가요. 아, 전입했구나. 돈 빨리 받네. 이거 다 받겠다. 내가 이 정도 받으면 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. 그런데 그게 아니라 돈을 안 받겠다고 한 거죠. 그러면 만약에 내가 1억 6,500에 낙찰을 받았다고 할게요. 그럼 이 2억 2천까지 내가 물어줘야 되는 거예요. 그럼 이 사람은 1억 6,500에 받은 게 아니라 3억 8,500에 이 아파트를 받은 거예요. 감정가가 2억 8,900인데 그냥 감정가 기준으로만 해도 약 1억 이상을 비싸게 산 거죠. 그렇기 때문에 보증금을 진짜 눈물을 머금고 날릴 수밖에 없었던 그런 사례입니다. 유튜브에서 3초 권리 분석 많이 얘기하거든요. 근데 그게 빨리 한다고 좋은 게 아니라 빨리 해서 갑자기 잘못 받아서 수천만 원 날리면 어떡해요. 그러니까 제대로 분석을 하셔야 된다. 그래서 제가 얘기한 대로 하나하나 한 줄 한 줄 꼼꼼히 보셔야 된다는 거 꼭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세 번째 사례는 대구광역시에 있는 한 아파트고요. 보시면은 얘도 2억에 낙찰 받았다가 미납했고 1억 4천에 받았다가 미납했고 그 밑으로도 총 4번의 미납을 했어요. 그럼 보증금만 해도 2천, 3천, 뭐 여기가 한 2천, 여기도 한 2천 해서 한 1억 정도 여기도 이 물건에서 까먹은 사례예요. 2억 8,700짜리 감정가가 설정된 물건에 1억을 보증금으로 날린 거예요.
엄청 크죠. 왜 날렸냐? 3초 권리분석 이런 걸 하려다가 실수를 한 것 같습니다. 임차인 서땡땡님이 전입일자 2018년 11월 6일에 전입을 했어요. 말소 기준 권리가 2019년 11월 25일이죠. 그러면 돈을 다 받아야 나갈 힘이 있는 거예요. 그리고 확정일자, 돈도 1등으로 받을 수 있는, 잘 신청한 거죠. 순서도. 그리고 배당 요구도 잘했어요. 22년 6월 14일에. 대부분의 사람들이 여기까지만 많이 보더라고요. 전입됐다. 이 사람 대항력 있네. 돈 다 받아야 나가겠네. 확정일자 보고, 아, 이 사람 돈 받을 순서가 1등이네. 오케이. 배당 요구도 했어. 이 사람 보증금이 1억 6천이야. 1억 6천 정도 이상만 쓰면은 이 사람 다 받아가겠다 라고 판단하고 가격을 쓴다는 거죠. 그래서 이 위에 4명의 사람이 총 1억 정도를 날린 거예요. 우리는 한 줄 한 줄 다 봐야 된다. 배당 요구 종기일 언제까지? 2022년 3월 2일까지 준 거예요. 근데 이 사람 언제 신청했죠? 22년 6월 14일에 신청한 거예요. 즉, 이 신청기간 이후에 신청해서 돈 받을 권리가 있는데도 못 받는 상황이 생기는 거고, 그러면 내가 2억에 낙찰 받았다고 하면은 이 보증금을 다 물어줘야 되는 거예요. 배당을 못 받기 때문에. 그러면 3억 6천에 내가 이 물건을 산 꼴이 되는 거죠. 이 사례도 사람들이 많이 놓치는 사례이기 때문에 꼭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마지막으로 이제 상가 사례를 하나 볼 거예요. 경기도 성남시에 있는 뭐 구분상가, 상가 물건이고, 상가를 볼 때 가장 많이 실수하는 거, 임차인 현황에서 임차인이 총 3명이 있죠. 그래서 우리는 보통 요 보증금, 월세 합계를 많이 봅니다. 아, 여기 470만 원 나오는 상가구나 라고 판단을 하는 거예요. 그래서 현장 안 가고, 아, 재계약하면 되겠지 라고 해서 입찰을 하는 경우가 있다라는 거죠. 그러면 무슨 문제가 생기냐? 이 3명이 다 쓰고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. 그래서 꼭 현장 가서 정말 누가 쓰고 있는지, 임대료를 얼마나 내고 있는지를 확인하는 과정이 꼭 필요하다는 거, 그걸 꼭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쉽게 얘기해서 이 상가에 이 그린 스페이스 한 사람만 쓰고 있었어요. 월세가 440에. 근데 우리는 아, 470만 원 나오는 상가구나 하고 입찰을 한 거예요. 30만 원 정도 차이죠. 우리가 보기에는 아, 30만 원 뭐 그 정도야, 할 수 있지 라고 생각하는데, 그게 아니라 이 상가를 팔 때는 이게 수익률로 전환이 돼서 매매 가격에서는 약 6천만 원 정도의 차액이 발생한다는 거예요. 우리가 그냥 대충 보고 입찰을 했기 때문에 6천만 원을 손해볼 수도 있는 상황이라는 거죠. 그럼 이런 물건 할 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?
저는 기본적으로 상가를 접근할 때는 임차인이 있든 없든 일단 첫 번째 공실로 생각하고 접근합니다. 내가 이 상가가 공실일 때 과연 얼마의 월세를 맞출 수 있냐가 가장 핵심 포인트라는 거예요. 그 다음 임차인이 있다면 아, 이 임차인이랑 재계약을 하면은 월세를 얼마까지 올릴 수 있을까? 이 월세가 합당한가 안 한가를 확인해야 된다는 거죠. 그래서 지금까지 총 4개의 사례를 통해서 초보뿐만 아니라 전문가도 실수를 하는 그런 부분들을 같이 짚어봤습니다. 제가 오늘 이렇게 말씀드린 이런 사례들이 여러분들의 기억에 남아서 여러분들 물건 검색을 할 때 꼭 귓가에 맴돌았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실수 안 하고 여러분들도 이렇게 경매 잘 이어가면서 성공적인 투자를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이제 말씀을 드리고, 저도 초보 때는 실수를 할 뻔한 경우가 있었기 때문에 모니터에 붙여놨어요. 배당 요구 종기를 꼭 보자, 이렇게 딱 붙여놓고 임차인 현황 제대로 보자, 이런 식으로 내 눈에 띄는 곳에 붙여놨단 말이에요. 그걸 계속 보다 보니까 지금은 이제 완전히 인식이 돼서 그런 포스트잇 없이도 잘 진행을 하고 있고요. 초보자분들이라면 그런 포스트잇을 모니터에 붙여놓는 걸 추천을 드리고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댓글에 또 여러분들이 궁금한 내용, 뭐 이런 게 좀 더 필요하다, 이런 노하우를 알고 싶다 라는 게 있으면 또 적극적으로 적어주시면은 그런 부분 반영해서 또 촬영할 수 있도록 하겠고요. 또 하단에 보시면은 제가 단톡방 링크 넣어놨습니다. 그래서 부자친구들에서 운영하고 있는 이제 경공매 Q&A 단톡방이고요. 오셔가지고 이제 편하게 소통하고 또 궁금한 부분 있으면은 또 물어보시면 제가 또 실시간으로 답변을 드리고 있습니다. 네, 여러분 오늘 영상이 내 보증금을 지켰다 라고 하시는 분은 구독과 그리고 좋아요, 댓글은 저에게 많은 힘이 됩니다. 네, 꼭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